안녕하세요. 코리아틴터 박병렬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에 위치해 있는 옵티멈 인천 일 호점을 맡아서 하실 어, 표세남 대표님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 인천에서 이제 옵티멈 인천 일 호점을 이제 오픈하게 될 저 표세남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기 일단 처음 저희 옵티멈을 하시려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네, 네. 우선은 세계 그 일 위 하신 분이 이 추천할 만한 이제 상품이라는 이제 필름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을 가졌고요. 도대체 어떤 필름인지 궁금하기도 했고, 가서 또 제가 시공도 해봤는데, 아, 이래서 이 일 위 하신 분께서 이렇게 추천하시구나, 그런 또 생각도 들었고요.
음, 실제로 시공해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어, 제가 뭐 필름을 이렇게 사용해봤지만은 말 그대로 성형도 되게 편했고, 필름 시공할 때도 되게 이렇게 시공성이 편하다는 걸 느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실제 시공했던 차를 이제 시공은 이제 틴터의 입장에서 필름을 만져보시고 이제 평가를 하셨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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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시공하고 오셔가지고 며칠 타보셨을 때 그때 느낌은 어떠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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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안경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안경을 또 새로 맞추면은 이 선명하게 보이는 그 느낌을 확실히 느꼈어요. 아, 그래서 이 시인성이 이런 거구나, 그걸 느꼈죠.
음, 그래서 뭐 일반 손님들한테 자신 있게 팔 수 있는 자신감도 생기셨나요?
그럼 제가 우선 체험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네, 저기 뭐 이런 말씀을 일반 손님들이나 다른 틴터님들이 보시면 뭐 자기네들 필름이 최고라고 이야기하지 막 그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옵티멈 시공정을 하시려는 분들은 연락을 하시고 오셔서 직접 필름을 만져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시-, 실제로 소비자 같이 필름을 사용해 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라는 건데요. 일단 지금 망설이고 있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또 전화도 많이 오긴 하지만 이 멀리 광주까지 오셔가지고 필름을 만져보고 이렇게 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대표님 직접 오셔가지고 또 시공도 해보셨고
네.
해보셨을 때 좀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아, 이게, 이게 보통, 이게 그냥 맨 처음 갔을 때는 자신만만하게 갔는데, 이게 다른 분들도 또 동일하게 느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세계 일 위 하신 분 앞에서 하려고 하니까는 이게 많이 떨리더라고요. <laughs>
너무 긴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 실력도 많이 못 보여주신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좀 이제 옵티멈을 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기술력도 좀 쌓으셔야 되고, 또 뭐 지금 보시고 계시는 뭐, 시, 뭐 실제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는 옵티멈 이 시공점을 가시면 전국 어디나 제가 이렇게 기술 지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같은 수준의 이 시공법으로 이루어지니까요.
네.
뭐 믿고 찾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필름도 그렇게 실제 시공하고 있는 tinter들, 여러 나라의 tinter들도 저희 옵티멈 필름을 뭐 다 알고 있는 필름이기도 하고, 실제로 tinter들이 추천하고 좋아하는 필름이기 때문에 필름도 믿으셔도 되고, 아직 이름은 생소하지만 뭐 믿으셔도 되고, 또 거기에 시공 서비스까지 믿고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소비자분들한테 좋은 필름 그리고 좋은 시공력으로 손님들한테 서비스 해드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술의 자부심을 가지고 이 사업을 하실 분들을 제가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브랜드를 쉽게 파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면 그냥 뭐 안 하셔도 좋습니다.
네.
사장님도 이제 마찬가지로 옵티멈 필름을 판매하기 위해서 뭐 저희 옵티멈 그 슬로건에 맞게 특별한 자라면은 뭐 특별한 시공인도 되고 특별한 고객님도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뭐 기술력도 많이 더 지금도 잘 하시지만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더 좋은 퀄리티 있는 완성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도 해주셔야 되고, 또 옵티멈 필름도 많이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일반 고객분들이 믿고 찾을 수 있게 그렇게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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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인천 지역에서 뭐 틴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서구에 위치해 있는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인천 서구 푸른로 십육 번 길 오입니다.
네, 이쪽으로 표세남 대표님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판도 이번에 뭐 옵티멈으로 이렇게 아예 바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뭐 아직 브랜드 파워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그렇게 큰 돈 쓰시기에는 조금 음, 무리가 있긴 하시는데 뭐 너무 마음에 드셨나 봐요.
네, 너무 마음에 들고 <laughs> 이게 너무 마음에 드니까 빨리 시공하고 싶은 마음만 지금 있고 빨리 손님 오셔서 빨리 좋은 필름으로 빨리 그 이제 열차 다니는 그걸 빨리 체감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음. 또 뭐 이미 예약한 데도 잡아놓으셨.
네, 지금 솔직히 지금 대표님을 좀 팔고 저 영업을 하긴 했어요.
음.
그 필름 아직 저희 이제 입고가 됐는데 세계 일 위라는 분이 어, 인정하는 거 어떤 필름이냐고 손님이 물어볼 정도로 했기 때문에 지금 예약은 지금 벌써 받아놓은 상태고요.
음. 네.
빨리 이제 필름이 왔으니까는 빨리 이제 전화를 해서 빨리 시공을 하고 싶어요.
네. 차종은 뭐예요?
차종은 이제 비엠더블유 이제 오 시리즈 올 건데,
아, 네. 그래요. 좀 시공하셔가지고 그 손님 뭐 어떤 또 반응을 보이실지도 궁금하네요.
네, 네, 저도 궁금해요.
기존 필름이 어떤 걸로 돼 있었어요?
기존에 이제 그 영업사원들이 해주시는 거 그걸 했는데 이제 햇빛이 너무 뜨겁고 그렇다니까 이게 이제 열 차단율이라든지 모든 게 지금 너무 완벽하다고 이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아, 네.
근데 빨리 체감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셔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옵티멈 필름은 그 열차단도 높지만 아까 지금 시공돼 있는 차도 제가 타봤잖아요. 다른, 다른 차.
네, 네,
근데 그 차단율이 똑같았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시니까. 근데 저희 거 씨피라는 제품보다도 훨씬 더 진짜 시인성이 너무 떨어지고 헤이즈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거는 열 차단도 만족을 하시면서 금액대도 저희 것이 더 저렴했습니다. 아까 이야기 들어보니까 타사 제품은 비교해서 좀 그렇긴 한데요. 일반 고객분들은 이제 그런 그 썬팅을 선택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을 어필하기가 좀 그렇지만 정말 옵티멈 필름은 믿고 찾아주시는 게 뭐 믿고 찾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앞으로 비즈니스 잘 되시고 정말 같이 서로 노력해가지고 뭐 잘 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서로 열심히 노력 한번 하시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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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좀 뭐 말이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뭐 오늘 필름 이제 입고가 됐으니까요.
네,
본격적으로 옵티멈 필름 비즈니스 한번 시작하셔서 좀 대박도 나시고 좀 뭐 시공 이렇게 한 대 한 대 하시는데 자부심도 가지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이 고객분들이 찾아주셔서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표세남 사장님도 사업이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고객분들한테 한마디 할 수,
아, 저희 청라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빨리 필름, 기존에 있던 필름과 지금 이제 현재 다시 시공했을 때 필름 차이점을 빨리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뭐 저희 매장에 오셨을 때 시공했던 케이 파이브 차량이죠.
네. 네.
그거를 손님들한테 이렇게 렌팅을 해주시나요?
아, 저희가 이제 시공을 저희가 뭐 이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니에요. 한 대를 가지고 이제 정성스럽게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대차 서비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셔서 저희 대차가 뭐 만 이십육 세 이상 다 누구나 운전 가능하니까 오셔서 편안하게 볼일 보시고 오시면 다 될 것 같습니다.
또 그 차에도 뭐 옵티멈 필름 시공돼 있으니까 한번 샘플로 보시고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상 오늘 인천 옵티멈 일 호점 어, 표세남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자, 이상 코리아틴터 박병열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옵티멈 인천 일 호점 표세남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